우리 조장님들이 이제 일주일 동안 <laughs> 그쵸? 애 써주실 거예요. 어젯밤에 뭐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하시는 조장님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상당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현재 각 조의 인원이 나의 파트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때보다도 사랑과 관심으로 이끌어 주신다면 정말 일주일이 기적의 일주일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필그레이트 참여자가 76명이에요. 76명이에요.
맞네요.
네, 네, 76명입니다.
와.
네, 지금 제가 꼼꼼하기로는 이제 여기서 거의 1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laughs> 지금 조장님들께 3일 전부터 공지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6시 마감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제 입장이 안 됐다라는 거는 조장님들의 책임입니다. 빠르게 그 방에 입장시켜 주시고 또 하나 이제 뭐 카톡이 안 된다거나 그 오픈 채팅방이 처음이다라면 이제 시간을 가지시고 입장하셔야 되고 미리 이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공지사항부터 일단은 얘기를 드릴게요. 방에 입장을 하실 때에는 이제 실명으로 초대를 입장을 하시게 되는 게 우리가 오픈 채팅방에 저는 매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름 모르게 들어왔다 이름 모르게 나가면 누가 누군지를 정말 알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이번 챌린지는 76명으로 시작을 하는데 뭐 다음번에는 더 많은 인원이 참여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실명으로 초대를 하셔야 되고 내가 실명으로 안 들어왔다. 그러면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그 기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바꾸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 조회 인원이 실명으로 안 들어왔다. 그러면 조장님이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각 조회 인원들이 지금은 뭐 많게는 8명, 작게는 수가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한눈에 보이실 정도의 인원이에요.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첫 번째 공지사항은 실명으로 무조건 전환을 해야 된다라는 거 첫 번째 이제 공지사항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며칠 전부터 이제 체크리스트를 배부를 했어요. 네, 그거를 이제 출력하셔도 되고요. 컴퓨터가 편하신 분들은 엑셀 파일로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또는 내가 출력할 장소가 없다. 그러면 뭐 A4 용지나 도화지에다가 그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뭐 그건 택일이세요. 편하게 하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왜 이거를 쓰냐면 체크를 하는 가이드가 우리가 전체가 다 동일해야지만이 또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게 광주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멀리는 부산, 뭐 서울, 인천, 완도, 해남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현재 하고 있기 때문에 조장님들이 나중에 인원이 많아져가지고 각자 또 할 수도 있겠잖아요. 그럴 때에도 이와 똑같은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신다면 내가 처음에 이 챌린지를 진행을 했을 때와 또 다음에 챌린지를 진행을 했을 때 동일한 제품인데 동일하게 조금 가이드를 갖고 체크를 해보시면 나의 데이터를 좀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강의할 때나 이런 걸 활용을 하면 너무나 좋겠죠. 홈미팅을 진행을 하실 때도 요렇게 가이드가 나왔다라는 걸 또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했으면 좋겠고, 오늘 여기에 계신 이제 조장님들이 다 PCM이 돼가지고 강의를 하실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거 데이터는 지금부터 내가 수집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두 번째 이제 말씀을 드렸고, 체크리스트에 이제 펴보시면, 지금 뭐 출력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카톡에 그냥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건데, 첫 번째, 이제 조장에다가 이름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뭐 김연주, 최민영 쓰시면 되고, 1, 2, 3, 4, 5, 6, 7, 8 있으시잖아요. 여기에 조원 이름을 적으시면 되고, 내가 지금 참여 조장님들이 하시죠. 그럼 1번은 납니다. 조장. 이제 원래는 나를 어떻게 채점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요. 나도 내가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1번은 뭐 김정아 1번이고 이제 사장님 조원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바디 전. 여기는 조원들의 인바디 표가 있어요. 인바디에다가 체지방률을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인바디를 펴보면 조금 뭐 센터에 하시는 인바디하고 각자 헬스클럽이나 보건소나 각자 다른 곳에서 측정을 했으나 체지방률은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량이 아니에요. 율이에요.
네.
체지방량과 율의 차이는, 체지방량은 내 몸에 있는 그냥 체지방량이에요. 근데 율은 근육 대비 체지방량이기 때문에 체지방량이 빠져버리는 게 아니고 우리 제품의 특성이 근육은 올려주고 체지방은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육이 빠지면 안 되는 거니까 체지방률로 하는 겁니다.
네.
체지방량이 아니고 율입니다.
네.
전달되셨죠? 네네. 체지방률. 그래서 지금 인바디하고 그 바디 사진이 총 4장 저희가 필수로 올려주기로 했죠. 그거는 내일 저희가 점심 저음으로 마감하겠습니다.
네.
점심에서 오후 시간까지 조금 전달이 오늘 신규로 초대가 또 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 오전 뭐 점심 때까지 인바디 체크하셔가지고 그때쯤으로 마감하겠습니다. 그래서 인바디 저는 이제 확인되셨죠? 체지방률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바디 전에는 앞뒤 옆 저희가 사진을 찍어서 올리죠. 그러면 거기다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 동그라미. 오케이, 되셨죠? 그 다음 체크리스트 운동 보겠습니다. 운동에는 1, 2, 3, 4, 5, 6, 7이 있죠. 내일부터 이제 5,000보 저희가 인증을 했는데, 제가 오늘 살살 걸었는데 6,300보더라고요. 그냥 집안 동네 살짝. 네, 그래서 5,000보가 <laughs> 그렇게 막 힘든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5,000보.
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 5,000보를 안 했으면 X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 체크리스트의 아침 보겠습니다. 아침은 이제 내일 아침부터 하겠잖아요. 그래서
네.
이제 첫날은 이제 어떤 분들이 그 저기 어플을 또 다운로드를 못 받으신 분들이 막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이제 설치했다는 가정하에 타임스테프 어플이나 다양한 또 어플들이 있어요. 그걸로 아침 식사는 유니마트 레몬 진저입니다. 그거를 찍으시면 돼요. 끝.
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조원들이 또 궁금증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네네네. 제가 공지는 올리겠으나 질문은 또 조장님들한테 할 거예요. 올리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점심. 4시간 공복 시간이 저희가 채점을 하면은 유지가 되겠죠. 그 다음 점심에 S를 드시고 S를 드시는 사진 하나. 뭐 송지현 사장님께서 이거 먹기 전에 뭐 하면 S가 다 굳어버린다라는 말씀이 있으시잖아요. 그냥 사진은 먹기 전에 찍든 그 후에 찍든 상관없어요. 그냥 S하고 텀블러라던가 이제 편하게 그거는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15분 있다가 점심 식사 사진. 뭐 김밥 한 줄을 드셔도 되고 뭐 한정식을 드셔도 되고 뭐 식사는 제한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 나는 이번에 진짜 굶어버릴 테야, 점심 식사를 안 먹을 테야, 그러면 안 드셔도 되는 거고 그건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
테스팅 코드를 주고
저기 마이크 한 번만 꺼주시겠어요? 김정민 사장님 거? 오케이. 그 다음 점심 드시고 나서 15분 있다가 저녁에 C 플러스를 드시는 거 사진 찍으시고 15분 유지를 하신 다음에 LC 베이스 식사 대용으로 찍으시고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점심하고 저녁은 바꾸셔도 돼요.
바꾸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그 강의에서 우리 강사님들이 뭐 점심에 LC 베이스 드시고 저녁에 이제 뭐 식이섬유 드시고 저녁 식사를 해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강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또 듣고 좋은 그 팀원들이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첫 번째 챌린지이고 각자의 또 루틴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편안하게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 보겠습니다. 강의. 네. 이제 저희가 첫 번째가 이 챌린지의 목적은 다이어트가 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이 좋은 제품으로 저희가 당연히 사업 전환까지 하는 게 목적이겠잖아요. 그래서 강의에 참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지금 챌린지 방에 저희가 줌 강의랑 링크가 그대로 올라갈 겁니다. 그쵸? 그래서 강의에 저희가 줌 강의가 일주일 동안 체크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강의 칸에 줌 강의하고 뭐 오픈 미팅, 뭐 오픈 미팅도 일주일에 한 번은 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바를 정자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바를 정자로 체크리스트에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가 조장님들이 하는 체크리스트 파일이고 여기 아래에 메모란에는 그냥 편안하게 체크하실 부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면 이제 뭐 예를 들면 조원 중에 한 명이 뭐 타임스탬프로 못 찍음 뭐 요런 거. 왜냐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내지는 이분은 S 드시고 만약에 강민설 S 드시고 15분 안 지키고 점심 식사 하심 요런 거. 그냥 내가 알 수 있는 메모들을 적당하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팀원들을 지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일주일이 끝나고 나서 만약에 어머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은 3kg 빠져 5kg 빠져 12kg 빠져 하는데 나는 왜 500g만 빠졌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쵸? 그럴 때 또 적절하게 우리가 답변을 해줘야 되는 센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메모사항은 아래쪽에 보기 좋게 알아보기 좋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아침 드시고 점심 드시고 저녁 드시고 이거 동그라미 이제 하시면 되고, 저도 저번에 이제 조장을 하면서 살짝 헷갈린 게, 아, 이 사람은 예를 들어 C 플러스를 드시고 LC 베이스를 드시는데 정확하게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뭐 세모 하셔도 돼요, 세모. 정확하면 O, 좀 어중간하다 그럼 세모, 아예 안 했으면 X. 이제 요거는 각자 조장님들께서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체크리스트는 요 정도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가겠죠?
네.
네네.
네.
자, 먹는 방법도 설명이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총 6장의 사진을 팀원들이 아침 레몬 진저 한 잔 먹은 거 한 잔, 한 번, 점심에 S 드신 거 하나, 그 다음 식사 드신 거 하나, 그 다음 저녁에 뭐 C 플러스 드신 거 하나, LC 베이스 드신 거 하나, 그리고 그 5,000보 인증 6장을 저녁에 한꺼번에 한 번만 올리시면 돼요. 식사 때마다 올리시는 거 아닙니다. 이분이 조장님들이 가장, 만약에 이제 그렇게 올리시게 되면 이제 뭐라 할 게 아니고 안내해 주시면 돼요.
음.
한꺼번에 올리는 거다라고 해서 저녁에 우리 조장님들이 살짝 분주할 수 있어요. 예, 예. 저녁에 한꺼번에 올라오니까 한꺼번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내 조원들만. 네네. 그리고 그 이제 70명 그 실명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내 파트너 지금 중복된 이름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서 보시고 딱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녁에 우리 조장님들이 체크를 하잖아요. 체크를 이제 만약에 내일부터 하는데 내일 밤에 체크를 하고 체크하신 것을 조장방에 사진 찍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엑셀로 하신 분들은 스크린 캡처하시면 올리시면 되고요. 날마다 조장 인증을 조장방에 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왜냐하면 이게 왜 해야 되냐면 놓치잖아요. 다음날 그 사람 못 찾아요. 네. 다음날 그 사람 못 찾아요. 그래서 그날 밤에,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우리가 밤 12시 안까지는 조장방에 인증 요거를 체크리스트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 안 가시는 분. 네, 기쁨 사장님은 이해가 간다고 요거 해주시네요. 모두 이렇게 해주십시오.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필그레이트를 하다 보면 저희 유니시 제품을 처음 만나신 분이 있어요. 지금 현재 한 7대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원래 기존에 드시던 분이 이 제품을 처음으로 섭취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예 유니시티를 처음 들어보고 이 제품으로 입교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시다 보면 질문이 이제 이 방에 해버리면 모두가 이게 띵동띵동 띵동띵 하루에 정신이 없기 때문에 웬만한 질문들은 조장님들이 조금 소화를 해주시면 우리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제 필그레이트 제품을 드시다 보면 저희가 일반 제품은 호전 반응, 회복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필그레이트 제품, 내 몸이 케톤화가 되다 보면 ketosis 반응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 반응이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증상, 우울합니다. 막 뭘 먹고 싶은데 <laughs> 그리고 몸에 힘이 없어요. 무기력해져요. 그리고 속이 울렁거려요. 두통이 있을 수 있어요. 약간 호전 반응하고 살짝 비슷합니다. 네. 근데 요 반응도 제가, 저희 지금 79명이 아직 안 들어왔는데 들어오면 공지를 할 거예요. 공지를 할 건데, 원래 이거는 누구 잡고 징징거린다? 어, 조장 잡고, 초대해준 사람 잡고 막 물어볼 거예요. 아, 나 이거 먹었더니 왜 이렇게 설사를 하냐. 그렇죠. 응, 설사를 해. 아, 갑자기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막 이런 각자 등등의 반응이 있으면 제가 ketosis에 관한 자료를 만들어 놨어요. 그거를 올려드릴게요. 그거를 잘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반응을 겪고 나면 살이 완전 잘 빠집니다. 네. 우리 박진숙 사장님께서는 하루에 ketosis를 겪고 나서 한 500g씩 그냥 탄다고 하십니다. 살이 탄대요. 네. 그래서 일주일 챌린지가 끝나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한 2kg 정도가 더 추가로 감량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 반응 역시도 물을 많이 드시고 엔티비티를 드시게 되면 상당히 많이 좋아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고 일어나면 없어져요. 너무 이제 걱정한 반응은 아니시고, 네, 좋습니다. 자, 다음 공지사항은, 우리가 사장님들, 이제 조장도 우리가 다 처음이고, 또 이 필그레이트 챌린지에 저번 분기에 참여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내가 조장이면서 이 챌린지를 처음 참가하신 분들이 또 대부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 낯설어요. 다 낯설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멤버십을 늘리려고 하는 것이지 그 사람을 잘라버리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주고 <laughs> 배려를 해주고 하겠지만 가이드에 대한 엄격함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앞으로 쭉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조장들이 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그분들이 좀 늦더라도 기다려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만약에 뭐 10시까지 만약에 뭐 이걸 올려야 된다 했는데 조금 늦어져도 재촉 안 하고 기다리시면 그분들이 지금 잘 이런 것들에 처음이기 때문에 낯설어서 그런 것이지 막 안 하려고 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멤버십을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저 역시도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은 이제 주비스 다이어트 우리 사장님들 다 들어보셨죠? 막 700만 원, 800만 원 그래요. 근데 그 다이어트가 제품이 엄청나서 그렇게 비싼 비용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이런 케어 시스템, 관리해주는 시스템 값이에요. 근데 그들 역시도 1대1로 하지 않고 30명 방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각자가 경쟁을, 알게 모르게 경쟁도 있고 동기부여가 스스로 되면서 더 좋은 결과를 창출하거든요. 그 비용이 700만 원, 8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참여하는 멤버십에게 이 말 해주는 거예요. 주비스 요새 700만 원이다, 800만 원이다. 근데 무료로 이런 관리까지 해주는 데가 어디 있냐. 그러면서 유니스를 또 홍보를 하시고 이 첫 번째 챌린지가 우리 사장님들, 조장님들하고 또 참여하신 인원들이 너무나 잘하면 바로 두 번째로 챌린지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하시면서 이렇게 700만 원짜리 주비스 다이어트보다도 가격 저렴하죠. 그쵸? 하는 방법 간단하죠. 관리 이렇게 무료로 해줘. 이런 게 어딨냐라고 다음 챌린지를 대비를 하는 저희가 멘트를 많이 해주시면 훨씬 더 다음 멤버십 구성할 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거의 끝났네요. 그 다음, 제품이 저희가 C 플러스가 리뉴얼이 됐죠. 근데 흔들어 드시면 예전보다 거품이 더 많던가요? 적던가요? 거품이 많죠. 이제 이번 C 플러스는 안 흔들어도 됩니다. 컵에 타서 저으면 바로 풀립니다. 네. 그래서 텀블러에 흔들면 거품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텀블러도 한 번만 흔들면 바로 샥 풀어져 버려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게 더 비전이에요. 실은 우리 남자 사장님들이나 또 바쁜 여성 사장님들 텀블러 없어서 못 먹었대. 그런 말 하시죠? 아, 변명을 텀블러 없어서 못 먹었다는 게 뭔 변명이에요? 생수가 없어서 못 먹었대. 이제 그런 말 다 없어지겠죠? 네. 식당 가서서 컵에다가 넣고 수저로 3번 흔들면 깨끗하게 풀어지십니다. 네. 우리 남자 사장님들 뭐 텀블러 없어서 못 먹었어. 또 이런 분들 있죠. 텀블러 한 5개 주래. 네. 한 달분 사면서 텀블러 3개 주래. 이런 말씀 못 하십니다. 네. <laughs> 그래서 C 플러스는 거품 많은 또, 아니, 왜 그 기존 제품 드시던 분들이 왜 C 플러스 기존에는 거품이 안 났는데 요거는 많이 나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이거는 거품을 많이 생성한 게 아니고, 조금만 흔들어도 되는데 우리가 기존 습관 때문에 세게 흔들어 버리니 그런 증상이 나는 겁니다. 오케이. 이 부분까지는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제 오케이, 다 전달이 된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내일 이제 점심까지, 네, 가장 점심 넘어서까지 그 4장, 인바디 앞뒤 옆 요거 올리시면 조장님들이 체크리스트에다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여섯 장 올리는 거 요거는 저희가 뭐 시간을 아까 송지현 사장님이 시간을 정했으면 좋다고 했는데 한 10시에서 뭐 11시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그 예전에 해보니까 5,000보를 못 걸었을 경우 밖에 나가서 막 걷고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거는 우리가 5,000보를 걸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그래도 뭐 10시, 11시면 대부분 끝나실 거예요. 그래서 12시 전까지만 조장방에다가 인증해 주시면 돼요. 네네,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저희가 상품이 저희가 10등까지 걸려 있어요. 그쵸? 제가 말씀드렸을 때 체지방률이에요. 체지방률. 1등부터 10등까지 제품이 걸려 있고 이것도 프로모션 많이 하십시오. 네, 이것도 금액이 한 70만 원 돼요. 그쵸? 그리고 제품에 나가는 요건은 체지방률이 많이 빠지시고 완주하신 분의 하나입니다. 네. 중간에 포기했는데 3kg 빠졌대. 안 됩니다. 네. 완주하셔야 되고 또 필수 조건, 그 방에 인바디, 앞뒤 옆 인증하신 분들, 네. 그분들에 한해서 필수 조건 지키시고 인증 6번 다 하시고 체지방률이 빠지신 분들에 한해서 요렇게 10등까지 네, 제품이 나가는 걸로. 오케이. 이제 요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정확하게 이제 30분에 제가 마무리한다 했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또 저희 비주얼 라인에서 이런 행사 때마다 엄청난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존경하고 사랑하는 주정훈 스폰서님 모시고 또 마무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스폰서님 모시겠습니다.
네, 잘 들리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날이 더워서 그런가 노트북이 화면이 갑자기 이게 먹통이 돼가지고 안 돼요. 그 이유를 아시는 분 있으세요? 제 목소리가 지금 듣기 괜찮아요?
네.
네. 자, 날이 더우니까 기계들도 이렇게 고장이 납니다. 지금 밖에 나가보니 <laughs> 지금 필그레이트의 목적은 저희 유니시티 회장님도 강력하게 지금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필그레이트에 대한 이 챌린지 문화를 많이 전파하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지난번 PCM 그 행사 때도 오셔가지고 강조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대사증후군에 대한 문제로 인해 가지고 몸이 고장나고 있는 게 분명한 사실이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키가 그 인슐린 저항성을 잡는 것인데, 그걸 확실하게 잡아주는 이 맛도 좋지만 확실한 대안책이 바로 필 그레이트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필 그레이트로 사람을 건강하게 고쳐주고, 또 그들을 통해서 이 필 그레이트 문화가 많이 전파가 흘러야 되고, 그로 인해서 나를 통해서 이 물줄기가 많이 흐르는 가운데 돈도 우리가 많이 벌어야 하고, 이 대목에서 표정들이 좋으시네요. 결국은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이롭게 만들어주고 이 문화가 많이 전파돼서 우리가 향후에 더 많은 멤버십으로 인세적인 소득을 많이 갖고 가자, 그 이야기인데요. 다 좋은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필그레이트를 챌린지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주를 해주시는 우리 이제 강민호 리더 사장님 아마 복잡하실 거예요. 오늘 저랑도 아마 한 33번 정도 통화한 것 같은데요. 많이 복잡하실 거고 그럴 겁니다. 왜? 처음이니까. 부족한 부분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각자의 또 좋은 아이디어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1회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 보완해서 2회, 3회, 4회 때는 더 좋은 우리가 챌린지 문화를 만들어 갈 거고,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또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지금 우리가 현재는 다 조장님들이시잖아요. 우리 조장님들의 임무가 정말 막중합니다. 그래서 내가 참여시킨 나의 파트너 사장님들이 챌린지 임무 완수를 완벽하게 해서 챌린지를 하기 전보다 후가 훨씬 더 좋다라는 그런 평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해요.